아멘. 열왕기하 8장 7절에서 15절입니다. 8장 7절에서 15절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면서 봅시다. 8장 7절에서 15절. 제가 먼저 7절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낙타 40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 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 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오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한 모든 악을 내가 알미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이 죽이며 어린아이를 해치며 아이벤 부녀를 따르리라 하니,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일을 행하오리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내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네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하더라.
같이요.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엘리사가 왜 갔는지는 성경은 기록하지 않는데 적국이나 다름없는 아람의 나라에 방문할 때입니다. 오늘 이 나오는 이 에피소드, 이 사건은 이미 열왕기상 19장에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이 된 거예요. 무슨 얘기냐? 엘리야가 맨 마지막에 엘리야가 너무 지치고 힘들어하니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왕으로 세워라.
그러니까 이 말씀이 엘리야가 죽은 게 아니죠. 큰일 날 뻔했네. 엘리야에 이어서 엘리사까지 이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어지게 된 거죠. 대를 이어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벤 하닷에 이어서 이 하사엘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왕까지 이르게 됐는지 오늘 성경은 굉장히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7절에 보시면 엘리사가 다메섹, 여기 다메섹이 어디냐면 지금의 다마스커스예요. 다마스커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수도 가운데 하나지요. 지금도 이 명칭을 씁니다. 다마스커스라는 말을 쓰잖아요. 이걸 성경에서는 다메섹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그러니까 지푸라기도 잡고 싶은 심정이겠죠. 분명히 북이스라엘보다 선진국이고 강대국이라면 왕이 병들었을 때 온갖 처치와 진료를 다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방법도 안 되고 저 방법도 안 통했던 모양이죠. 그랬더니 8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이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하사엘은 아직 왕이 아니라 벤하닷의 신하였습니다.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누구에게 물으랍니까? 엘리사에게. 누가? 벤하닷이. 예. 엘리사의 믿음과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국경과 신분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에게까지 영향력을 미쳤어요. 이게 바로 복음의 힘이다 싶습니다. 복음은 내가 세운 믿음의 경계를 끊임없이 허물어갑니다. 사람마다 자기가 세운 믿음의 경계가 있어요. 나는 이 바깥으로 안 나갈 거야. 그게 참 지독히도 오래 갑니다. 그런데 복음은 그렇지 않아요. 복음은 폭발력이거든요. 유앙겔리온이란 말 속에는 이미 폭발하는 힘을 상징하는 단어가 숨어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복음, 나의 믿음이 끊임없이 폭발력과 힘을 가지고 내가 세운 이 탄탄한 담과 경계를 허물기를 원하시는데, 이상하게 사람은 자기가 세운 믿음의 경계가 오롯이 있어요. 잘 허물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엘리사의 믿음의 크기와 그 힘의 능력이 북이스라엘을 넘었습니까? 안 넘었습니까? 넘었지요. 그죠? 단순히 물리적 공간을 넘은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을 넘고요. 장소를 넘고요. 환경을 넘은 거죠. 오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만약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이 세우신 믿음의 경계를 허무십시오. 사람마다 자기가 세운 믿음의 경계가 있어요. 일예로 오늘 왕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이게 지금 죽을 병이란 말이에요. 그죠? 심각한 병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뭐라고 얘기할게요? 하나님, 제가 병이 날까요? 안 날까요? 이렇게 기도하시겠어요? 아니면 고쳐주세요라고 기도하시겠습니까? 그래요. 그런데 벤하닷은 뭐라고 물어봐요? 낫겠는지 아니면 죽겠는지 물어보라. 이게 건강하고 바른 자세의 믿음입니까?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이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의 믿음은 끊임없이 확장되어야 되고요. 아니, 더 은밀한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 가운데 있는 복음은 나라는 인격 안에 갇혀있지 않아요. 아니, 갇혀 있을 수 없어요. 복음은 그 무엇보다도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자꾸 막으려고 해요. 하나님을 내 믿음의 크기 안에 가두려고 하지요. 더 쉬운 예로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내 안에서 꽁꽁 묶어두려고 해요. 그러지 마십시오. 내 안에 있는 복음은 끊임없이 확장하고 내가 세운 믿음의 경계와 담을 계속해서 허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거기서 생동력과 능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엘리사의 믿음은 이스라엘 안에 갇혀있지 않았다. 어디에? 심지어 적국인 아람 왕 벤하닷에게 이르기까지 소문과 영향력이 퍼졌지요. 하나님, 저의 믿음의 크기를 크게 하옵소서. 내 안에 있는 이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 갇혀있지 않게 하옵소서. 끊임없이 퍼져나가게 하시고 확산되게 하시고 넓어지게 하옵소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과 복음의 능력을 우리 안에 가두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끊임없이 퍼져나갈 수 있기를 축복하고요. 또한 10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만 보면 이게 뭔 말인가 싶어요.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뭔 말이야 이게? 이 말씀을 그냥 이렇게 읽으면 이렇게 느껴져요. 걔는 죽을 거야, 벤하닷은. 그런데 너는 걔 앞에서 왕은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 이렇게만 느껴져요. 그러면 엘리사가 거짓말을 시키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거짓말할 수 있습니까? 거짓말할 수 있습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무슨 의미냐면 이런 의미입니다. 잘 들어, 하사엘. 너는 가서 네 왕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해. 너는 이 병으로 죽는 것이 아니야.
다른 이유 때문에 죽는 거야. 그 뜻을 담고 있어요. 지금 엘리사에게 왜 찾아왔나요? 왕의 병 때문에 왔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왕이 이 병이 뭐 낫는다거나 그렇게 얘기되는데 엘리사는 엉뚱한 방향으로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너는 죽게 되는 것이 그 병 때문에 죽게 될 것이 아니야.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벤하닷은 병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하사엘이 그 이불에 물을 묻혀 숨을 막혀 죽게 됩니다. 여러분이 벤하닷이에요. 나는 지금 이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하나님 앞에 물으러 갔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성아, 종수가, 금단아, 너 정말 심각한 문제가 뭔 줄 아냐? 네 영혼이 정말 죽게 되는 문제가 뭔 줄 아냐? 너 A라는 문제 갖고 왔지? 사실은 B라는 문제를 나에게 갖고 왔어야 돼. 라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여기에 대한 깨달음이 없잖아요. 그럼 우리의 기도는 끊임없이 주문이 되어버립니다. 아브라카다브라, 수리수리 마수리, 비나이다 비나이가 됩니다. 로마서 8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왜 이렇게 자꾸 힘이 빠지는 줄 아십니까? 이렇게 해서 그래요. 하나님, 제 안에 소원이 이거 이거. 그러면 며칠 안 가서요, 우리의 기도의 불이 확 꺼집니다. 이게 뭐지? 하나님 이거 해주시고 저거 해주시고 저거 해주시고. 그런 경험 있으세요? 없으세요? 있지요. 내가 아파서 기도할 수 있고요. 돈 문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요. 자녀의 문제 때문에 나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진일보하셔야 돼요. 하나님, 오늘 이 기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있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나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시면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 것 때문에 시험 듭니다. 시험 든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엄청 많습니다. 하나님, 이거 왜 안 들어줘요? 왜? 나는 오로지 나의 기도 제목이 내가 이렇게 적어놓은 문자적으로 표현해놓고 내 마음에 새겨놓은 이 기도 제목이 나의 기도의 전부야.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벤하닷에게 뭐라고요? 네가 진짜 죽는 이유는 병 때문이 아니라 결국 누구 때문에 죽습니까? 자기 신하 하사엘의 반역 때문에 죽죠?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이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던지시는 겁니다. 너희들, 왜 우리 어렸을 때 그런 말 하죠? 아이랑 갈 때 탁 넘어지면 좀 강한 부모는 툭툭 털고 일어나, 안 죽어. 예. 좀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너의 진짜 문제는, 네가 정말 나에게 기도해야 할 문제는 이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말씀이 여러분 안에 들어가서 우리의 기도할 바를 깨닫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정말 기도해야 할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이 작업, 기도와 말씀이 잘 날개를 이루어 가다 보면 어느덧 내가 이렇게 막 적어내려갔던 기도의 제목이 점점 지워집니다. 그리고 어떤 기도 제목이 생기는 줄 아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생겨요. 어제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지막으로 요 예배당 안에 이렇게 뒤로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립싱크로 리허설을 했어요. 누가 보면 미쳤다 그랬을 거예요. 저놈 좀 미쳤구나. 목사 되더니 미쳤구나. 예, 미쳤습니다. 좀 더 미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 제가 속았군요. 뭘 속았는지 아십니까? 아, 우리 교회 안에 깨어야 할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저 이것을 위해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안주했습니다. 우리 안에 모든 영혼이 깨어나야 합니다. 하나님, 이걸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저는 안주하려고 했어요. 아, 이 정도면 됐지. 네, 하나님이 어제 이 말씀을 제가 리허설하고 제가 립 서비스로 혼자 중얼중얼중얼중얼하며 설교를 되뇌었을 때 제 마음 가운데 불이 일어나더라고요. 진성아, 이 교회는 더 깨어나야 한다. 청어람교회는 더 부르짖을 수 있어야 한다. 이상하게 그 마음이 제 가운데 드는 거예요. 지금도 잠자고 있는 영혼을 위해 기도하라. 너의 믿음의 신앙과 너의 믿음의 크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더 클 수 있는데 왜 안주하려고 하느냐 라고 하시는 것 같았다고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 자리에 왜 오셨습니까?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고 우리 안에서 친히 탄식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기도의 불이 꺼진다? 아니요. 기도의 불이 꺼진다는 것은 말씀이 꺼졌다는 것이요. 기도의 불이 꺼졌다는 것은 내 힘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 오늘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기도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내 안에서 대신 친히 간구해 주시옵소서. 그지요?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 이것 때문에 죽지 않는다. 벤하닷이 병으로 죽어요? 신하의 반역으로 죽어요? 이걸 만약에 알았다면 이렇게 엘리사에게 얘기했겠죠. 질문 자체가 다르겠지요. 뭐라고요? 제가 병이 있는데 아무래도 제 신하가 반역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엘리사 선지자요. 질문 자체가 다르죠? 예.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기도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의 기도가 맨날 그 수준이겠느냐? 말씀이 우리 깊은 곳을 찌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다시 언급하면 너는 이 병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신하의 반역으로 죽게 될 것이다. 얘들아, 너의 진짜 기도해야 할 문제는 돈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다. 물질의 문제가 아니라 은혜의 문제다. 재물의 문제가 아니라 말씀의 문제였다. 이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기도의 과녁이 바뀌는 거죠. 그런데 참 놀라운 게 있어요. 나는 이거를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나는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왜 우리 이거를 기도하면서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라는 기도 제목이 있지요. 근데 성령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해 보십시오. 나는 분명히 이거를 위해서 전심전력해서 기도했는데 이 문제도 해결하게 해주세요. 이걸 경험하셔야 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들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때 우리의 기도가 더 힘을 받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12절에 보시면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갑자기 엘리사가 울어요. 왜 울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이 하사엘이 왕이 되고 나서 나중에 자기의 고국 북이스라엘에게 행할 것을 엘리사는 통찰하고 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보게 하셨어요. 근데 어떤 일이냐? 12절에 자세하게 나와요. 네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벤 부녀를 가르리라. 이 아이벤 부녀가 어느 나라의 부녀입니까? 자기나 자기. 그걸 본 거예요. 그걸 보고 엘리사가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근데 진짜 눈물의 의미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왜 이 하사엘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하게 하십니까? 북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진노의 심판이거든요. 이 엘리사의 눈물은 고국에 대한 죄에 대한 안타까움입니다. 악어의 눈물이 아니라 진짜 눈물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짜 흘려야 할 눈물이 있습니다.
아파서 울 수 있어요. 저는 그런 것도 귀한 기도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물질의 어려움 때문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 울어야 할 것은 내 죄 때문에 우셔야 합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고 있었구나. 내가 우리 집안에 복을 들어오는 걸 발로 차버렸구나. 내가 지나온 삶의 시간을 허비해버리고 말았구나. 내가 정말 나를 보며 흘려야 할 눈물이 있습니다. 이것이 보일진대 그 영혼 속에 탄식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가슴을 치는 기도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눈물이 터지지 않겠습니까? 이런 기도를 하는 교회가 하나님이 어떻게 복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기도를 하는 가정에 있는 그 가족 속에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지민이 지선이 엉뚱한 곳에 한눈 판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케 하옵소서. 가슴을 치는 이금단 집사의 기도 속에 하나님이 은혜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다른 것도 책임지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이것을 위해 울자. 이것을 위해 기도하자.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기도하게 하옵소서. 나의 기도를 도와주옵소서. 그랬더니 말 그대로 됩니다. 14절, 15절, 15절만 읽습니다. 자, 시작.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으매 왕이 죽은지라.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으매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누구의 말대로 됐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됐습니다. 엘리야의 뒤를 이어 엘리사까지 이어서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가늠짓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말씀이 나의 삶의 절대적인 잣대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 차례 말씀드립니다. 말씀은 옵션이 아니다. 말씀은 절대적인 것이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이사야처럼 화로다, 내가 큰일 나게 되었도다. 내가 죄인으로 만군의 여호와를 배웠도다. 입술이 부정한 자여. 이런 고백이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가슴이 치게 됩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죄에 대한 안타까움이 생깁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누군가에 대한 깊은 안타까움, 탄식과 눈물이 터지게 되는 거죠. 이런 기도의 세계를 여러분들이 들어가시고 맛보는 우리 깨어있는 청어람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